96번입니다. 이걸 다 곱했어요. 그 속에 2가 몇 개 있고 3이 몇 개 있고 5가 몇 개 있고 7이 몇 개 있냐 물어봤거든. 그러면 이거를 소인수분해 하시면 되겠습니다. 6, 7, 8, 9인데 6은요. 소인수분해를 하면은 2 곱하기 3이거든요. 나는 2 하나 3 하나다. 7은 그대로 가져갑니다. 또 8은 2가 3개잖아요. 2가 3개. 또 9는 3이 2개입니다. 소인수분해하면 10은 2 곱하기 5가 되겠죠. 이렇게 다 소인수를 한번 쪼개봤거든. 그랬더니 이 속에 2가 1개, 여기 3개, 여기 1개, 총 5개가 되겠네요. 2가 5개 있을 것이다. 3은 1개, 여기 2개, 총 3개가 있는 거죠. 3은 3개가 있어요. 5는 딸랑 하나, 7도 딸랑 하나, 5 하나, 7 하나가 되는 거잖아. 그럼 여기서 이렇게 2와 3, 5, 7의 개수를 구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X, Y, Z, W가 5, 3, 1, 1이 돼요. 그래서 그걸 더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모두 더했더니 정답은 10. 10이 정답입니다.